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 장 부르시겠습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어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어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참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율리안 우르반이라는 이름의 삼십팔 세 된 이탈리아 의사가 지난 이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입니다.
수많은 어두운 악몽 같은 순간들을 지나왔지만 지난 삼 주 동안 우리 병원에서 발생한 일들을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악몽은 현재 실제로 진행되고 있으며 더욱 거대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이 병원으로 실려왔고 그 다음 몇십 명 이어서 몇백 명이 몰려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의사가 아닙니다. 그저 누가 살 수 있고 누가 죽음을 맞으러 집으로 보내져야 하는가를 결정하고 라벨을 붙이는 사람들에 불과합니다. 비록 그들이 평생 이탈리아의 세금을 성실히 납부했다 해도 그들은 죽음을 준비하도록 집으로 되돌려 보내집니다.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나와 내 동료들은 무신론자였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같은 건 믿지도 의지하지도 않았고 그저 사람을 치료하는 과학적이고 논리적이며 학문적인 의학을 배웠고 거기에 충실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사람들이 교회에 나가는 것을 비웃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구 일 전 칠십오 세의 한 목사님이 바이러스 확진자로 우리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친절한 사람이었습니다. 호흡곤란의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병원까지 성경을 지니고 왔습니다. 그는 주위 죽어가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볼 뿐 아니라 그들에게 성경을 읽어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처음 그의 전하는 말을 듣는 약간의 시간을 가졌을 때 우리는 모두 그저 피곤함에 눌리고 낙담한 의사들이었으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다 끝난 것 같은 상태였습니다. 한낱 무력한 인간인 우리들은 매일 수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 상황에 더 이상 무엇을 할 수도 없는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지쳤고 우리 동료 두 명은 이미 사망했으며 다른 동료들은 이미 바이러스에 확진되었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끝나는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짧은 몇 분의 휴식 시간이 주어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얘기를 나눕니다. 치열한 무신론자였던 우리가 지금 매일 우리의 평강을 하나님께 구하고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주님께 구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 칠십오 세의 그 목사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지금까지 삼 주 동안 백이십 명이 사망했고 우리 또한 모두 지칠 대로 지치고 무너졌지만 그분은 자신의 위중한 상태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없는 환경임에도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평강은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평강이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주님 품으로 돌아가셨으며 현재 상황이 계속, 계속된다면 아마 우리도 곧 그분의 뒤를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나는 육 일째 집에도 들리지 못했고 언제 마지막 식사를 했는지조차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지금 이 땅에서 나의 무익함을 깨닫고 있지만 나의 마지막 호흡을 다른 이들을 돕는 데 줄 수 있기 원합니다. 비록 나는 나의 동료들의 죽음과 그들의 고통에 둘러싸여 있지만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에 대한 기쁨이 넘칩니다. 사람은 누구나 평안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 평안한 삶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 돈도 벌죠. 거처를 마련합니다. 미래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하는 것처럼 세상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폭풍치는 바다와 같습니다. 알 수 없는 사건과 사고가 일어납니다. 출처를 모르는 질병이 불현듯 찾아옵니다. 그럼 우리의 평안은 이내 깨지고 두려움에 휩싸이고 맙니다. 세상의 평안은 조건적입니다. 환경에 의지합니다. 건강하면 평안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불안합니다. 돈이 있을 때는 평안하지만 돈이 떨어지면 두려워집니다. 주변 사람들이 호의적이면 평안하지만 누군가 나를 미워하고 적대하면 이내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평안이 깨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참된 평안, 진짜 평안은 환경이 바뀌어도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돈이 있을 때나 돈이 떨어졌을 때나 누리는 평안이 진짜 평안입니다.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한결같아야 진짜 평안입니다. 내가 원하는 조건이 다 갖춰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아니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누리는 평안, 죽어도 죽지 않는 평안, 이것이 진짜 평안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평안을 어떻게 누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런 평안을 대체 어떻게 맛볼 수가 있단 말입니까?
오직 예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로 내 안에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주님 안에만 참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자만 어떤 형편에서도 든든히 설 수 있습니다. 사형 판결을 받은 죄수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형이 집행될 것입니다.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까봐 여러 군사들이 겹겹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 가운데서 세상 모르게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 억울하게 옥살이를 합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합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합니까? 그런데 그 죄수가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오직 세상을 이긴 예수, 모든 고난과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 무덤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 악한 자들의 손에 고난받으시고 희생되셨지만 그들을 끝까지 품어주시고 사랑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시고 사는 사람, 그 생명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 순간순간 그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만이 세상이 알 수 없는 이 평안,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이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며 이 평안의 빛을 주변 사람들에게 비추게 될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한 병원에서 돌아가신 칠십오 세의 목사님, 그분이 누렸던 참 평안으로 그 병원의 의사들과 환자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남은 세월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처럼 여러분 모두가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실 뿐 아니라 참 평안으로 주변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흉흉하고 미래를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하늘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평안으로 든든히 서게 하시고 이 평안으로 세상에 빛을 비추며 능력 있게 권세 있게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평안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서서 넘어진 사람들을 붙들어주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손을 지켜줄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십이 장 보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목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안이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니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딨나. 우리 모두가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교제케 하시는 역사, 주님 주시는 참 평안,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만 바라보며 주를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반석의 지체들 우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